자, 문제 봅시다. Fx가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, 그럼 여기다가 이제 몫을 qx라고 곱해놓고 나머지가 지금 이게 마이너스 3인 것 같은데 일단 이제 마이너스 3으로 적어 놓을게요. 답 좀 다르면은 알아서 수정 한번 해보시고요. 근데 qx는 지금 뭐라 그랬냐면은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얘래요. 그럼 적으세요 그냥. Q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몫을 q1x라고 치시고 나머지가 x 마이너스 1입니다. 그럼 요게 이제 qx 자리에 있던 식이었죠. 그죠? 요게 qx 자리에 있는 식이니까 요 식이 여기 가면 되는 거죠. 다시 적어 볼게요. 그럼 fx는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곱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q1x 플러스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이렇게 된 거죠. 그러면은 대입된 대로 이렇게 분배를 해서 적어 볼게요. 분배를 해서 적으면 요 식이랑 요 식이랑 전개했을 때 나온 식이 요거죠. 전개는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다 q1x 있고요. 그 다음에 플러스 얘는 있죠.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전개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다음 뒤에 마이너스 3 이렇게 된 건데, 잘 보니까 여기 요게 있어서 요게 4차식이고요. 그죠? 여기가 4차고 그럼 나머지는 3차 이하의 식인데 여기 3차식 나왔죠. 그죠? 지금 이게 나머지네요. 보니까. 그죠? 요게 나머지 여기다가 지금 뭐 대입하래요? 2 대입하래요. 2 대입하시면 돼요. 여기다가 2 대입하시면 얘는 1이고 얘는 뭐예요? 4, 7, 7마 3이니까 4 이렇게 됐겠네요. 얘 여기 있네. 그죠?